그럼 램프의 입장에서 어디로 가고 싶어 할지 추리를 해보자.
응기! <laughs> 이 남자 코가 대단하다. 뭘 한 발에 간다 야 미친년아. 하, 뭘 웃어 씨발년들아. 거실에서 보는데 아빠가 쳐다본다고요? 거실에서 내 방송 보고 있는 게 문제임.
이런 말 안 하고 싶은데 너무 더럽네요.
닥쳐. 돈이나 내놔. <laughs> 삐뚤빼뚤의 라이 네모네모 네모네모 사인. 자, 가리나 죽임! 나 죽여! 와! 들어갔어요! 성골들과는 다르다! 나는 진골 맨유 유스 알레한드로 야르나였어. 성골 새끼들이 똥 개처 쌀 때 이러는 거 보면 진짜 참 막말로 이 새끼 저번 에프에이컵 결승전 때도 골 넣어줬습니다. 진짜 스타기네. 예, 어, 우리 집주인이야. 우리 집주인이잖아. 어. 실거주 해야지 실거주. 와! 아이씨 도배하지 말라고 미친년아. 자, 일단 맨유와 맨체스터 시티의 커뮤니티 실드는 승부차기로 갑니다. 갑니다. 나이스! 이거지. 자, 우리 코붕이 코가 큰 오나나 가보자. 자, 상대는 베르나르도 실바 나왔습니다. 가자! 와! 와! 야, 임마 누구야? 카메룬산 코붕이야. 인테르에서 건너온 챔결키퍼야 임마. 어? 입니다. 자, 맨유 사 번 키커 산초입니다. 아, 이 새끼 또 정신병 돋는 거 아니야? 와! 아이 씨, 개병신 새끼. 아, 진짜 씨. 정신도 이런 병신이 없네. 아, 분위기 좋았는데 씨. 아, 근데 진짜 돼 있던 거 팍 식은 거. 아, 진짜 팍 좀 아예 그냥 잘린 거 같아. 아, 웬 잉글랜드 정신병 자년 때문에 씨. 아, 제발. 자, 일단 에반스 여덟 번째 키커입니다. 반스 형 그냥 그냥 세게 후리자. 자, 에반스. 와! 반스 형 그냥 그냥 세게 후리자. 자, 맨시티는 아칸지입니다. 나이스! 야, 부페 미친 플레이! 자, 지르크지 밑에 내려와서 받았습니다. 와! 아! 아! 들어갔어요! 조슈아!
질크지 이거거든. 주고 자기가 들어가서 마무리하는 플레이. 근데 솔직히 말하면 오늘도 수비진이 견고하다. 진짜 맥과이어 저 새끼 진짜 부활한 건가? 와! 아, 깔, 어! 와! 오늘도 수비진이 견고하다. 어. 아, 마즈아이랑 맥과이어가 겹쳤네. 아씨, 니가 부활했다고 하자마자 골 먹었다고요? 아, 그러게요. 믿으면 안 된다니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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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맨유 지금 분위기 좀 탔다, 그쵸? 아직까지는 맨유가 동점으로 만들 수 있는 상황이긴 해. 막말로 지금 전술 바뀐 거 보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오늘 한 골 나올 것 같은데? 자, 아마드 갑니다! 아마드야! 아마드! 와! 들어갔어요! 아마드 디알로. 제가 생각하는 맨유 윙어 현기준 일 탑 아마드 디알로. 아마드 어머니 일로 힘들었을 텐데 수고했다고요? 그러니까 감동 스토리네요. 고맙다, 사랑한다 임마. 어, 자 브라이튼 또 갑니다. 와! 병신같은 테나 새끼 나가 뒤져 그냥. 지는 문어랑 똑같은 새끼 씨. 아이. 어? 근친 십 더플이라 하니까 리버풀 바이입니다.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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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노골 노골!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가! 와! 와! 아, 파울이야. 파... 아, 파울 아니야 이거? 와! 아, 참사다. 야, 어떻게 해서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뭐야, 왜 또 턴오버야? 잠깐만. 와! 아, 아무튼 여러분 갑자기 왜 지금 소튼이랑 맨유하고 있는데 왜? 와! 아, 저 병신. 자, 일단 소튼 피케이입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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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쫀득이 형이야. 알아야겠지? 가보자, 가보자. 아, 일단 맨유 코너킥입니다. 여기서 꼬리 보고 싶구나. 꼬리 보고 싶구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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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요!
마티아스! 조도 못 먹는데 우리가 골 가져갈게. 그래서 자, 맨유 다시 코너킥 갑니다. 아, 때리지 마라! 와! 와! 어, 어이! 들어갔어요! 래시포드! 와! 아, 누구야? 때리지 마라, 누구이? 진짜 추가로 보시네. 그렇지. 나이스 달론! 가르나초! 들어갔어요! 알레한드로 가르나스! 어! 저 래시포드! 아야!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래시포드 벌어지려나? 괜찮아. 와! 아, 래시포드 이 씨벌어지 중신 진짜 꺼지라고 좀 제발. 어, 진짜 뭐. 안 먹혔어? 안 먹혔어? 와! 끝났네. 끝났어. 힘이 그냥 쭉 다 빠지네. 피가 철철 난다고? 그러니까. 더리흐트 계속 나가네. 뭐 문제 있나 계속? 와! 아니 근데 더리흐트가 나가 있었잖아. 더리흐트 나가 있었는데 이렇게 코너킥 진행하는 게 맞아? 뭐야? 나 지금 와! 와! 들어갔어요! 알레한드로! 잘했나? 나초 딥키스 마려워 노브리면 개추라고요? 딥키스만? 아니 근데 부패 나가면 또 역전당한다니까?
아이 답답.
와! 나이스! 일어나! 와! 들어갔어요! 라스모스! 헐. 자 여러분, 골 전에 누구야? 아, 턴오버 뭐야? 턴오버 뭐야 씨발년? 와! 아! 아, 삼김 삼김 후원. 자, 달론! 지르키지! 와! 와! 들어갔어요! 카세미로. 왜 저격을 안 함? 어? 뭐야? 왜요? 왜요? 아, 박스 안에서 웨스트햄 선수가 넘어졌다고? 이게 피케라고? 아니야 아니야, 고의가 아니잖아요. 아, 아 진짜로? 어, 그 닥지마. 어어어. 어. <laughs> 그래도 골이란 게 넣는 게 어디냐. 우리보다 낫다고요? 응 맞아, 너희보다 나. <laughs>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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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농담이야. 야, 막 장난인 거 알지? 미안하다 닥지 팬들아. 오늘 내가 진짜 너무 업보 쌓았다. 맨유 팬들도 미안하다. 내가 업보 쌓아서 너희가 맞는구나. 미안해. 자, 일단 키커는 보에 키퍼는 오나나입니다. 나나가 근데 피케 막은 경험이 있죠. 진짜 나나야 한 번만.
난 이해가 잘 안 가는 게 맨유가 피케이 같은 거 있었을 때 지나고도 확인해보는 것 같지도 않더니만 지금은 무슨 화면까지 가가지고 보는 약간 황당하네. 어제는 그 뒤에 행동을 와! 일어나! 일룸맘 우승. 키커는 부페, 키퍼는 알렉시스 산체스입니다. 자, 부페. 네! 어이! 들어갔어요!
자, 어서 오시고 첼시 족팔렸습니다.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
<laughs> 많이 쓰세요. 와! 자, 아까 뭐야, 반미 정식 감독하자는 십 년들 어디 갔어? 뒤지고 싶지 진짜. 당연히 우리 아모림 아버지 빨리 모셔와야지. 오, 나이스! 오! 자, 아마드 갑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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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소름 돋음. 씨. 오브라, 난 이미 샤워하고 아모림 침대 위에서 기다리는 중이다. 너도 빨리 오라고요? 나 이미 씻었어. 나 오늘 밑에랑 너는 관장까지 <laughs> 라, 라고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나 요즘 와! 눈 뜨면 퍼거슨이다. 눈 뜨면 솔샤르다. 눈 뜨면 무린이다. <laughs>
좋다.
크악! 눈 뜨면 그나다! 핫! 크악! 야, 이 개돼지 새끼들아. 정치인 김오블의 혀놀림에 속지 마라, 씨발. 어! 어? 어? 동의 없이 넣는 거는 이거 강간죄 아닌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거, 과거의 초살구. 나초야! 와! 일어나! 들어갔어요! 라스무스 숄더. 어이, 지르크지? 방 빼세요.
질맘씨 방 뺄 때 청소 깨끗이 해놔 씨발아.
아, 저건 뭐 일룬이 써야 되니까. 이거 옵사이드 아닌가요? 왜 득점 인정이죠? 이러는데, 아, 예, 죄송한데 질맘씨 조용히 하고 방 빼라니까? 방 빼라는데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이씨. 이게 정치판 보는 것 같음.
중국 광동성의 한 주택가에서 가스 폭발 사고가 일어나 이 층짜리 집이 통째로 붕괴됐습니다.
어, 여러분 그러지 마세요. 아, 오줌을 못 싸고 왔네, 여러분. 오줌 싸고 올게요, 여러분. 저 이 광명 물탱크련? 나가. 돈 빨래. 아, 한, 한, 와! 아, 오나나 뭐야? 아, 이거 뭐야? 자, 다시 한번 아마드 갑니다. 아, 야, 마드야, 진짜 한 번만. 마드야! 여기서 골 넣으면 몰라. 유피야! 와! 들어갔어요! 맨유의 희망 브루노 미겔 보르지스 페르난데스. 부페가 실수해서 먹혔다고? 아가리.
아까 그골은 오나나 때문에 먹힌 게 맞다. 이응 이응.
그러니까 이건 당연한 거. 이거를 돈 쓰면서까지 얘기할 건 아니야. 아, 잘 틀어막고 있긴 한데, 아, 이게 존나 위협적이다. 부자는 망해도 삼 년을 간다고? 맨시티는 망해도 공격진이 날카롭긴 한, 음, 어, 어, 하네. 자, 일단 맨시티, 맨시티 코너킥. 아!
마킨 미친 새끼 누구야? 아니 왜 수비진에서 씨, 놀고 있냐고. 봐봐, 그바르디올 뒤에 있었고 옆에 포든도 풀찬스였어. 아 진짜 새끼들 진짜. 아 집중력 병신들이야 진짜. 오브라 화난 거 아니지 이러는데. <laughs> 아 안 났습니다. 화 안 났어요 씨발로마. <laughs> 어! 아마! 마디야! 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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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얼굴 터질 것 같다. 존나 좋아하네 키읔키읔.
자 일단은 키커는 부패입니다. 아 부패야 제발. 아 진짜 한 번만 스찌질하자 스찌질. 아! <laughs> 오늘은 김오블도르 후보 입성! <laughs> 대단하다! 맨유를 승점 영 점에서 승점 일 점까지 끌어올린 사나이! 커버가 아니라 아마! 아! 진짜 이게 진짜 고추가 약간 짜릿한 느낌 뭔지 알아? 그러니까 그 약간 그 사정할 그때 느낌 진짜 그냥 들어. 어! 와! 아 일곱 맞네. 토너먼트 컵에서 떨어진다? 이것만큼 아주 이상한 게 없는데. 어디 팀 저격 아닙니다. 닭피사 하나 아무나 강퇴시키죠 이러는데 경기 지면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와! 아 수비 집중력 진짜 병신. 아 또 뚫려 또 뚫려? 와. 아, 좋았다. 할 건 해야지. 안녕하세요 주인님. 맨체스터의 주인님 오셨군요. 와! 부패야! 지르키지! 들어갔어요! 조슈아! 지르키지. 뭘 하시? 하필 얘가야 임마. 아이 잘했잖아. 칭찬은 좀 해라. 욕먹는 이유가 개처발라도 수비 안에서 욕 처먹는 거였음. 지금 목줄 잘 잡고 있는데 슬슬 시동 걸더라. 와! 뭐야? 뭐야? 아니 아니 나 돈 해보다가 야 뭐, 뭐야? 진짜로? 어떻게 나왔어요? 야! 어 그게 그냥 맨유의 미래임. 이거. 야. 자 토트넘 코너킥. 아, 씨발 병신 새끼 진짜. 씨발년. 어, 얘 뭐 왜 왜 항의하는 거예요? 왜 항의 뭐예요? 아, 팔로 밀었다고? 야, 근데 씨 이게 민 거냐? 개병 새끼 진짜. 저게 잡은 거야? 난 잡은 거라고 보기엔 어려운 거 같은데. 뭐 반칙 아닌 거 같아? 실력 없으니까 그냥 빨리 꺼졌으면 좋겠다 진짜로. 분위기 존나 좋아하는데. 와! 와! 들어갔어요!
조니 에반! 아 진짜 바이언들이 씨. 아 진짜 개병 진짜. 자 부족 리사마! 사마! 아! 아! 들어갔어요! 어허. 그래 여러분, 이제부터 이제부터 리버풀 팬들 탄압을 금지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리버풀 팬들 까는 거 자제해주세요. 아! 아 리버풀 또 옵니다. 또 옵니다. 아 제발! 아! 이런다니까 씨발 병신 새끼들. 지금부터 리버풀 팬들 채팅에 보이시는 족족 고로시와 조리돌림 부탁드립니다. 어? 브이에이아르? 아 씨발. 아니 진짜 존나 무서워. 이러다가 조타가 깜짝 놀랐고 그냥 질 것 같으면 이러는데 나도 그 생각임 지금. 얘네 얘 지금 다시 공격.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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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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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는 그 고의적으로 그게 한 게 아니고 고의성 없이 그 아. 아니 근데 일부러 든 게 아니에요. 아니 저거는 막으려다가 그러었잖아요. 아 올리버 형님 제가 잘 말아드릴게요 제발. 아이씨 병신 같은 년아 자지 잘라버린다 진짜. <laughs> 개새끼.
오브라 어쩔 수 없다. 마이클 올리버가 뉴캐슬 팬이어서 이런 핸드볼 넘어가면 영국 현지한테 뉴캐슬 팬 평균 수.
마이클 올리버 뉴캐슬 팬이야? 뉴캐슬 팬, 리버풀 팬 지금부터 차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먹히면은 각오하세요. <laughs> 자 일단 키커는 살라, 키퍼는 오나나입니다. 와!
Heavy machine gun.
자 가르나초 합니다. 와! 와! 들어갔어요! 아마 디아우.
시발 아마드 형님 저를 가져주세요. 설거지도 하고 밥도 건강 맞춰서 하고 다.
빨래랑 청소랑 육아는 안 하고? 그리고 돈도 네가 벌어와. 오나나 줘, 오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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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게 연결돼? 지금까지! 지금까지! 내 거예요! 시청자들 채널 부검에서 차단받. 와! 닭집 추가골이라고요? 어, 어, 어? 어!
우리도 쐐기골이라고 뭐 팰리스라고 뭐 맨유가 영 점이라 뭐 맨유 병신이라고 뭐 존망했다고.
우리도 쐐기골이라고? 뭐? 팰리스라고? 뭐? 맨유가 영 점이라고? 뭐? 맨유 병신이라고? 뭐? 존망했다고? 오브라.
그럼 램프의 입장이 돼서 어디로 가고 싶어 할지 추리를 해보자.
<laughs> 응기! 이 남자 코가 대단하다. 뭘 한 발에 간다 야 미친년아. 하, 뭘 웃어 씨발년들아. 거실에서 보는데 아빠가 쳐다본다고요? 거실에서 내 방송 보고 있는 게 문제임.
이런 말 안 하고 싶은데 너무 더럽네요.
닥쳐. 돈이나 내놔. <laughs> 삐뚤빼뚤의 라이크 네모네모 네모네모 사인. 사실 제임스가 더 좋았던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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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사이드 옵사이드! 아... 아무튼 이번 시즌 여러분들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laughs> 내년엔 더 강해진 맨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부패 프리킥골 넣는다 함 해주냐 하시는데 어어 보여줄게. 네, 리버풀 팬들아 함 해줘? 오빠가 함 해줘? 그럼 오늘 김오블도르 부패 꼭 뽑아줘야 한다잉. 자 부패 와! 와! 들어갔어요! 썩 브루노 미겔 보르트 페르난데스 디 형이야 임마. 자 해야겠지? 어이 아스날 깜년들아 깝치 <laughs> 쳐맞을래? 깝치지 마세요. 저번 소시에다드전 때도 상황 지나가고 보지 않았어요? 안 봤어? 아예 그냥 끝임? 와! 하여튼 맹구는 믿는 게 아니다? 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어, 어 벌릴게. 일 대일 까 승점 삼 점 드릴게요. 하이 다시 돌아온 홍등가. 아 뭐 씨, 또 페널티야. 아 지랄. 아니 왜 체크를 하는데 이게. 아 자 지 마세요. 와 확인하러 간다고 이거? 확인할 수 있지. 진정하라고. 아니 진정하게 생겼냐고. 봐봐 봐봐 자세히 보자. 아 다리가 조금 어? 어? 아 봐주세요. 그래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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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너무 부정적인 생각이 너무 드네 지금. 정신 차려야 돼. 아 새벽이라 그런 거 너무 부정적이네 지금. 와! 일어나! 와! 아 진짜 야! 어? 어? 혹시 어? 어? 아, 야, 걸었네, 걸었네. 거리에트가 피케이면 이것도 피케이가 맞습니다. 예. 이러니 이러다 부상당하면 어떡하라고 그래. 야, 확인해야지. 아, 전화 한번 해야지. 심판 일관성 있는 거야, 너. 이제야 판정이 보이네 하시는데. 명심판이네, 오늘. 자, 키커는 부패, 키퍼는 어쩌고저쩌고입니다. 부패! 가이! 들어갔어요! 브루노 미겔 보르제스 페르난데스. 새끼, 이제야 웃네 하시. <laughs> 당연히 지금 웃어야 안 웃어요? 좋아하는 팀이 골을 넣었으니까. 어, 지금까지! 아! 어, 에이! 에이! 와! 따라갈게, 닥지마. 우리도 갈게. 예, 맹닥동맹은 끝나지 않는다. 결승에서 봅시다. 맨유야 빨리 와라. 기다릴게 하시는데 스포츠 애니 특집 라이벌이 이렇게 딱 이렇게 가면서 딱 이렇게 결승에서 기다리지. 뚜벅 뚜벅 뚜벅. 난 너 이외에 적에게 질 생각이 없다. 와라. 그러나서 먼저 라이벌 떨어짐. 자, 일단 다시 한번 키커는 부패, 키퍼는 레미로입니다.
아! 들어갔어요! 브루노 미겔 보르지스 페르난데스. 부패 안 빠는 건 능지 문제임. 맨유 팬인데 부패를 빨지는 못할지언정 깐다? 야, 맨유 팬 아니, 맨유 팬 아니거나 그냥 정신병자. 와! 자, 씨, 초? 야, 나초야 진짜 이거 진짜 아, 제발 제발 부패야! 부패야! 들어갔어요! 오늘의 해트트릭 맨유의 신 올드 트래포드의 왕, 잉글랜드가 사랑하는 포르투갈의 남자 브루노 미겔 보르지스 페르난데스. 아니 퇴장 유도한 거 달로! 들어갔어요. 그냥 포르투갈 이 새끼들은 맨유를 사랑하. 진짜 하늘 같은 나라. 이 맨유야 하고 나이스! 자, 부패야 아까 실수였지? 자, 가자 가자 한 번만. 나 줘! 나 줘야! 우가르테! 들어갔어요! 결국 또 부패 발에서 시작됐네 하시는데 부페이커 모든 길은 부패로 통한다. 가르나초 근데 저 새끼 망치로 대가리 한 대 맞았냐? 왜 이렇게 번뜩거리지 뭔가가 하시는데 육백억 첼시 부산 하셨죠? 육백억. 유로파에서도 어시 보여주는 나초 육백억. 오늘 어시 했는데 칠백억은 받아야지 하시는데 야, 그래 체령이잖아. 육백억. 천억이나 게이야? <laughs> 무드릭도 그 돈에 샀는데 뭘? 천억에 토트넘 가르나초 사준다고요? 아 진짜요? 토트넘은 천이백억. 레비 때문에 괘씸해서 천이백억. 레비 프리미엄 붙음. 일단 그래도 지금 마음적으로 좀 여유가 생기네요. 한 골을 먹혀도 동점이라는 사실에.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죽여. 때려잡아 때려잡아. 축구 중계에 때려 죽여가 맞노 이러는데. 아 나도 모르게 때려 죽여란 마음, 마음의 본심이었는데 그냥 나왔네. 미안하다 리용아 미안해. 알알피 리용. 뭐 하나 빤다 이러면은 무관이 거의 팔십 년이 넘어가는 거 아니에요? 와! 달로사! 와! 들어갔어요! 여기 다 니들은 여기까지다. 근데 너무 어린 나이에 보는 거는 또 좋지 않을 수도? 와! 어. 아 나초가 진작 넣었으면 이게 다 가르나초 때문이다 이러는데 후반전 이렇게 골 먹히고 불안하게 가야 되는 건 나초 때문이야. 그걸 처음 못 넣냐 진짜. 아, 나 제발! 아! 아야 진짜 아 얘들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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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랄하네. 아 진짜. 뭘 맹구 본성 나와서 멘탈 나가. 야길 죽일 호강곤이 개미 알봤다니 친년아 닥쳐. 아, 자, 한 번이면 된다. 아, 야, 씨 걸었잖아요. 이거 카드 줘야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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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이스! 와! 아, 진짜. 아, 나이스! 가야지! 아, 진짜 씨. 야! 나가! 아, 진짜 씨. 저거. 아! 아, 저 패스를 그따구로 할 거면 축구선수 하지 말라고 씨. 아, 나 진짜 이해가 안 가네. 뭔 상황이어도 펜 접는다는 소리 아닌데 펜 접을까라는 생각을 처음으로 들게 한다고요? 너너도 무죄임. 노파울 나이스. 와! 아, 접어. 진짜 접어. 아, 하지마. 진짜 열 명한테 이따구로 하고 하는 건, 아, 진짜 제가 이런 감정이 처음 듣는데 역겹다. 그냥 일단 버러지 같은 경기력으로 사 강 가겠다는 개역지라고요? 어, 사 강 가는 게 창피한 수준이야. 씨버러지 새끼들 진짜. 피케이예요 이게? 아.
파울이잖아요. 아, 이게 왜 아니야! 맞잖아! 아니, 줬잖아! 야, 씨. 아니, 다 너무 단호하게 이렇게 하는 건 아니잖아요! 아, 그냥, 아. 아, 아, 판단하러 가네요. 나이스. 그래, 이건, 근데 이건 맞아. 아, 나이스. 한 번만. 맥과에 왜 박스에 있냐고 하시는데 헤딩 딸려는 것 같아요. 얘밖에 없어. 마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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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이너! 마이너! 나이스. 진짜 하나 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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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잠깐만. 아, 생일 한번 화끈하게 끝내준다고요? 이딴 게 생일 선물이면 필요 없어, 씨. 아, 부패 이 씨년아 진짜 개새끼. 자, 똑바로 안 하냐 오늘? 왜 이래 이 새끼! 아! 와! 아, 부패 개씨 진짜. 아. 나이스! 야, 지르크지 들어오니까 살잖아! 와! 야! 씨! 아, 부패 오늘 족벌어지 확정임. 씨년 진짜.
그럼 에프에이 입장에서 어디로 가고 싶어 할지 추리를 해보자.